안녕하세요. 주안나누리병원 관절센터 박주상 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사례는 50대 여성의 치료에 반응이 없는 어깨 충돌 증후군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본 환자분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게 되면은 나이는 50대 여자분이시고요. 특별하게 험한 일은 하진 않으세요. 그냥 가정주부시고 그냥 좋아하는 운동이 좀 있으세요. 이제 수영 좋아하셔가지고 꾸준하게 수영장 다니셨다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환자분 같은 경우에 특징적인 증상은 역시 옆으로 누워서 자는 걸 상당히 힘들어 하셨고요. 특정 각도 이상을 팔을 이제 올리기만 하면은 어깨가 찢어지는 것 같은 통증을 느꼈고, 항상 어깨에서도 이제 우리 어깨 알통 부분, 삼각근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육 나와 있는 부분을 쥐어잡고 여기가 항상 계속 아프다라고 얘기를 하고 오셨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10년 더 넘게도 아팠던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근데 치료를 하면서 계속 반응이 없는 거예요. 주사도 맞아보고 도수치료도 해보고 충격파도 받아보고 이제 주사 중에 비싼 주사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PRP 치료 받아봤다, 줄기세포도 받아봤다, 신경치료도 받아봤다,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통증이 해결이 안 돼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 얘기를 들어보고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환자분 같은 경우 오른쪽 어깨가 아프신 분이에요. 자, 오른쪽 왼쪽 어깨를 비교해서 보시면은 이제 젊은 연령이랑은 좀 차이가 있어요. 근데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은 왼쪽과 오른쪽의 색깔이 좀 달라요. 자, 보시면 왼쪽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색깔이 밝죠? 하얀색. 근데 조금 어두워요. 어깨 반복적인 통증이나 이제 지속된 어떤 충돌 증후군 혹은 회전근 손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완골, 그러니까 위팔뼈의 일시적인 골밀도 감소를 유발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아무래도 양쪽을 골고루 쓰시는 분이기 때문에 엑스레이를 찍어 봤을 때도 우리가 뼈가 못 자랐다라고 얘기하는 부분도 봤을 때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비슷합니다. 오른쪽 왼쪽이. 자, 그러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실제로 통증과 연관이 되면서 수술을 결정하는 것들은 이렇게 그렇게 단순하게 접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프다고 하시는 오른쪽 어깨가 왜 이렇게 낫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MRI를 찍어서 확인을 하게 됐습니다. 자, 앞쪽에도 뭔가 물이 좀 많이 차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두박근 자체에도 물이 엄청나게 많이 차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가면 이렇게 이두박근 쪽으로 많이 이렇게 차 있고요. 견갑하근이라고 하는 힘줄은 비교적 괜찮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뼈의 형태를 자세히 보는 컷을 보시면 어깨뼈가 형태가 이미 좀 많이 변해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웃자라 있는 부분들이 어깨 후방까지 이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앞쪽까지도 이렇게 웃자라 있는 부분이 있고요. 자, 문제가 되는 것들은 힘줄 상태 자체는 비교적 양호했어요. 이렇게 검은색 라인이 잘 갑니다. 근데 오랫동안 이런 충돌로 인해서 제가 얘기했었던 견봉화 관절 자체에 이런 물이 차 있는, 쉽게 얘기해서 염증 상태라고 얘기하거든요. 이런 만성적인 염증 상태가 관찰이 됐어요. 자, 이 부분이 사실 제일 고민이 되는 거거든요.
치료가 이렇게 오랫동안 이루어졌는데도 진행이 이제 막을 수가 없고, 힘줄 상태는 일부 손상이 돼 있으며 이두박근 같은 경우에 손상이 좀 돼 있었거든요. 그리고 극상건 주변에 눈에 띄게 진행된 만성염증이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사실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환자의 동의를 받고 결국에는 이제 수술적 치료, 그러니까 관절경 치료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본 이미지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불룩 솟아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자, 이게 그 뼈가 우자라 있는 지역이고요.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꽤 큽니다. 이렇게 불룩 솟아있고요. 조금 다듬어내면 날카로운 뼈 부분들이 더 잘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자, 다 깔끔하게 다듬어냈습니다. 우리가 이제 감압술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힘줄을 꽉 누르고 있는, 목, 욕재고 있는 뼈의 일부분 조직을 제거를 해서 힘줄이 어느 정도 자기의 주행을 확보하고 혈액순환에 대해서도 개선을 시킬 수 있는 순환을 확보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완전하게 평평하게 다 다듬어서 해놓고요. 힘줄 자체를 봤을 때는 이렇게 약간 우리가 보풀하게 올라오듯이 그런 약간 달아있는 형태는 보이긴 하지만 끊어진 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특별한 조치 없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시간이 상당히 짧게 걸려요. 이런 경우에는 거의 한 10분에서 20분 내외로 이렇게 치료가 마무리되게 되고요. 어떤 흉터나 혹은 수술로 인한 합병증 자체도 시간이 워낙 짧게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그 전후의 영상을 좀 비교를 해보시겠습니다. 자, 수술 전 같은 경우에는 어깨 힘줄이 지나가는 통로를 그 튀어나와 있는 뼈가 막고 있어서 그 힘줄의 어떤 주행 자체가 그렇게 썩 좋지 않았던 부분이 이렇게 있었는데, 실제로 수술하고 나면 공간이 많이 확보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만큼 공간이 아예 확장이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이제 수술 직후의 영상이라서 약간의 어떤 이제 출혈 같은 게 보이는 상황이긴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충분히 감압이 된 거를 우리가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다행인 건 그 이후에도 재활을 잘 따라주셨기 때문에 결과 대단히 사실 제가 예상한 것보다 빨리 좋아지셨습니다. 치료는 꼭 이어져야 된다. 오늘의 사례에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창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